안녕하세요. 가훈부동산 가훈건설 대표 최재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제주도에서 전원주택지를 매입하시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것 제3편입니다. 물이 쏟아지는 자리, 제주도 풍수지리의 최악, 물통자리를 피해라입니다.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저는 종교를 따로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한 풍수지리를 신봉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최소한의 물자리 정도는 부동산을 하는 사람으로서 알고 중개해야 한다는 신념이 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도만의 독특한 풍수지리가 있는데요. 강과 하천이 없습니다. 그 대신에 제주도 중산간에서 전면 흡수된 빗물은 몇만 년에 걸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자연 정화 필터에 걸러져서 제주도 바닷가 마을 인근을 중심으로 용천수라는 지하수가 솟구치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들이 주목할 만한 것은요, 물이 솟구치는 자리, 즉 제주말로 물통자리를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주도에서 부동산을 매입할 시에 꼭 피해야 하는 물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솟구치는 샘, 굿을 피해라 입니다. 제주에서는요, 샘을 굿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아홉 곳 마을로 불러지는 한경면 저지리의 9개의 샘이 마을 입구에 있습니다. 예로부터 제주도는 강이나 시내가 없었으므로 솟는 물, 즉 샘이 있는 곳에 자연스럽게 마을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샘, 솟는 물자리를 조심해야 합니다. 물이 1년 내내 솟구친다는 것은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내가 서 있는 이 땅 속에 엄청난 물흐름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인근의 수맥이 흘러서 풍수지리상 터가 좋다고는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것도 모르시고 물이 흐르는 중앙에 내가 거주할 집을 짓는다면요, 이것보다 끔찍한 일이 또 있을까 한번 묻고 싶습니다. 물이 흐르는 자리, 즉 예전에 미나리 밭이었거나 벼농사를 지었는지 알아봐라 입니다.
땅을 매입하시기 전에 반드시 알아봐야 할 것이 토지 이용 계획이나 공부상 면적, 바다와 한라산 뷰만은 결코 아닐 텐데요. 앞으로는 특히 토지를 매입하실 때 내가 살 땅이 예전에 어떤 밭이었는지 꼭 알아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미나리 밭이었거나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었다가 전이나 과수원 등으로 변경이 되었었다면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다만 상류 쪽에 저류지가 생겨서 지금은 물의 흐름이 끊어진 곳이라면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예전부터 토지주들은 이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슬쩍 석축을 쌓고 토지를 성토하여서 아무것도 모르는 외지인들에게 거래를 많이 해왔습니다. 본인이 부동산을 좀 알고 시세를 안다고 주위 시세보다 싸게 나왔다고 덜컥 계획하시는 그 토지가 바로 이런 토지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위로는 아직도 미나리밭이 있고 1년 내내 물이 흐르는 곳이 있음에도 슬쩍 모르는 척하면서 좋은 토지를 싼 가격에 내놓는다는 내용의 글들을 많이 봅니다. 특히 직거래가 자주 이루어지는 제주도 이주 관련 정보 카페 등에서 자주 보곤 하는데요. 부동산 직거래 위험성이 바로 이런 것에서 있습니다. 만약에 중개인이라면 알면서는 이런 토지를 절대로 중개하지는 않습니다. 예전에는 바닷가였으나 지금은 아름다운 해안도로가 뚫리고 그 밑으로 쏟아지는 물통자리인 줄도 모르고 건물을 지은 곳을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건물의 균형이 생기고 지금은 철거된 곳도 상당합니다. 특히나 스며든 물들이 한쪽으로 쏠려서 강력하게 쏟아져 내리는 물통자리는 특히나 더욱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멀쩡한 토지가 지반이 내려앉거나 건축을 하려고 땅을 팠더니 지하수가 솟구쳐서 물길을 돌려도 건축을 하기에는 위험한 상황도 실제로 많이 보았습니다. 이때부터 부동산이 정말 어려운 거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이런 자리를 어떻게 아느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요. 외지인이 토지나 주택을 매입하기 전에 알 수 있는 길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부동산 중개인이 사전에 이런 점들은 꼭 알아봐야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본 방송을 보신 가훈부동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앞으로는 내가 소유할 토지의 물에 대한 이력을 반드시 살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전달하면서 이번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요, 제주도 입도를 희망하고 정착을 꿈꾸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희망을 드리는 방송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